45억 아시아인의 축제 팡파르를 울린 2014 아시안게임 주 경기장이 메가톤급 행사를 유치했습니다. 이에 지난 21일 인천 아시아드 주 경기장 3층에서 인천광역시와 한국자동차 튜닝협회 간의 업무협약식이 체결됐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아시아드 주 경기장의 활성화를, 한국자동차 튜닝협회는 튜닝 산업의 부정적인 이미지 개선을 위해 상호 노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번 2016 인천 코리아 튜닝 페스티벌 행사는 국토교통부와 인천시가 주최하고 한국자동차 튜닝협회 주관으로 오는 10월 6일부터 9일까지 열리게 되고 약 6만여 명 이상의 관람객이 다녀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구 관계자는 수익시설 유치에 이어 대규모 행사 유치를 통해 아시아드 경기장이 활성화되고 수익 역시 극대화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21일 무의도 홈플러스 아카데미에서 2016 어린이집 보육교사 워크숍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아이들의 행복한 보육환경 조성 및 보육교직원의 화합을 위한 시간으로 마련됐습니다. 교육에는 김종필 행복나눔 보육행정연구소 대표가 강의를 진행했으며 교육 내용으로는 교사, 아이, 부모의 행복하고 건강한 보육의 완성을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구 관계자는 어린이집 보육교사들의 노고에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서구의 어린이들을 위해 힘써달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워크숍을 통해 보육교직원의 소양 및 전문성 향상과 사기를 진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서구 톡톡이었습니다.